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 밤 잠들기 전 여러분의 지친 마음을 달래줄 부처님의 말씀을 전해드리려 합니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 잠시 눈을 감아 보시겠습니까? 오늘 하루 동안 얼마나 많은 걱정과 불안이 여러분의 마음을 짓눌렀나요? 출근길에 막히는 차들 속에서, 끝나지 않는 업무 속에서, 그리고 돌아오는 퇴근길에서도 우리의 마음은 쉴 새 없이 달렸을 것입니다. 때로는 이렇게 생각하지 않으십니까? 내가 이렇게 살아도 괜찮은 걸까? 나는 잘 살고 있는 걸까? 이 고통은 언제 끝날까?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번뇌는 구름과 같나니 잠시 머물다 사라지리라. 여러분의 그 걱정, 그 불안도 마치 하늘을 스쳐 지나가는 구름처럼 잠시 머물다 사라질 것입니다. 젊은 직장인 미영 씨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미영 씨는 매일 아침 지하철에서 밀리는 인파에 시달리며 출근했습니다. 야근이 잦았고 상사의 꾸중은 일상이었죠. 어느 날 미영 씨는 절에 들렀습니다. 그곳에서 스님께서 이런 말씀을 해주셨다고 합니다. 젊은이여, 당신의 고통이 보입니다. 하지만 그 고통은 당신이 만든 것이에요. 매 순간 최선을 다하고 있는데 자신을 너무 몰아세우고 있군요. 잠시 멈추어 숨을 고르세요. 지금 이 순간이 당신의 전부가 아닙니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 깊은 숨을 한번 들이마셔 보세요. 그리고 천천히 내쉬면서 오늘 하루 당신을 무겁게 했던 모든 것들을 함께 내보내봅시다. 부처님께서는 이런 말씀도 하셨습니다. 한 그릇의 밥을 먹을 때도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라. 그 한 그릇의 밥 속에는 우주가 담겨 있느니라. 우리는 일상에서 얼마나 많은 것들을 당연하게 여기고 있나요? 아침에 눈을 뜰 수 있음에 감사한 적 있으신가요? 깨끗한 물 한 잔을 마실 수 있음에, 따뜻한 이불 속에서 잠들 수 있음에 감사한 적 있으신가요? 직장인 철수 씨의 이야기도 들려드리겠습니다. 철수 씨는 매일 아침 출근길에 마주치는 경비 아저씨께 묵묵히 인사를 했습니다. 어느 날 그 경비 아저씨께서 철수 씨를 불러 세우시더니 이런 말씀을 하셨답니다. 매일 아침 인사해주는 당신 덕분에 제가 힘을 얻습니다. 제가 하는 일이 의미 있다고 느끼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작은 친절이 누군가에게는 큰 위로가 될 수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자비로운 마음 하나가 1000개의 마음을 치유할 수 있느니라. 여러분, 잠시 생각해 보세요. 오늘 하루 당신이 누군가에게 전한 작은 친절은 무엇이었나요? 혹은 누군가가 당신에게 전해준 작은 친절은 무엇이었나요? 회사원 영희 씨는 매일 밤 잠들기 전 그날 있었던 세 가지 감사한 일을 적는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적을 게 없다고 생각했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감사할 일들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길에서 마주친 강아지의 웃는 듯한 표정, 동료가 건네준 따뜻한 커피 한 잔, 퇴근길에 만난 예쁜 노을까지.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행복은 멀리 있지 않다. 바로 당신의 마음속에 있느니라. 때론 우리는 너무 큰 행복만을 찾으려 합니다. 하지만 진정한 행복은 일상의 작은 순간들 속에 숨어 있는 것은 아닐까요? 지금 여러분의 마음속에는 어떤 생각들이 있나요? 불안한 마음이 있다면 그것도 괜찮습니다. 화가 나는 마음이 있다면 그것도 괜찮습니다. 모든 감정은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이 평온하면 우주가 평온하고 마음이 혼란스러우면 우주가 혼란스럽다. 직장인 준호 씨는 심한 불면증에 시달렸습니다. 야근과 스트레스로 인해 밤마다 뒤척이기를 반복했죠. 어느 날 스님을 찾아가 고민을 털어놓았습니다. 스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답니다. 밤하늘의 별을 보세요. 구름이 지나가도 별은 그 자리에 있지요. 당신의 평화로운 본성도 마찬가지입니다. 비록 지금은 구름이 가득하지만 그 너머에는 반드시 맑은 하늘이 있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 당신의 호흡에 집중해 보세요. 들이쉬는 숨과 내쉬는 숨. 이 단순한 호흡만으로도 우리는 현재에 머무를 수 있습니다. 회사원 수진 씨는 매일 아침 출근 전 5분간 명상을 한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5분도 너무 길게 느껴졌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 5분이 하루의 가장 평화로운 순간이 되었다고 해요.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1000개의 말보다 한 번의 침묵이 낫다. 우리는 살면서 얼마나 많은 말을 하고 있나요? 그리고 그 말들은 얼마나 필요한 것이었나요? 때로는 침묵 속에서 더 큰 지혜를 얻을 수 있습니다. 직장인 민수 씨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민수 씨는 매일 퇴근 후 편의점에서 도시락을 사 먹었습니다. 어느 날 편의점 알바생이 건넨 한마디가 그의 마음을 울렸답니다. 항상 혼자 오시는데 힘내세요. 오늘도 수고하셨어요. 작은 관심과 따뜻한 말 한마디가 누군가의 하루를 바꿀 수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생명은 행복하기를 바란다. 그러므로 서로를 이해하고 배려하라. 여러분, 지금 이 순간 당신의 마음은 어떤가요?
조금은 편안해지셨나요? 회사원 지연 씨는 매일 저녁 집으로 돌아가는 버스 안에서 그날 있었던 일들을 되돌아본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힘들었던 일들만 떠올랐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좋았던 순간들도 보이기 시작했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과거에 머물지 말고 미래를 걱정하지 말라. 현재에 충실하라. 우리는 종종 지나간 일들을 후회하거나 아직 오지 않은 미래를 걱정하며 현재의 소중한 순간들을 놓치곤 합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 곁에는 어떤 소중한 것들이 있나요? 직장인 현우 씨는 매일 아침 출근길에 작은 공원을 들린다고 합니다. 단 5분이라도 나무들 사이를 걸으며 마음을 정돈한다고 해요. 처음에는 시간 낭비라고 생각했지만 이제는 그 5분이 하루의 시작을 바꾸는 소중한 순간이 되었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한 송이 꽃을 피우는데도 온 우주의 힘이 필요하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살아있다는 것, 숨을 쉬고 있다는 것, 이 모든 것이 기적입니다. 회사원 동현 씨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동현 씨는 매일 야근에 시달리며 살았습니다. 어느 날 퇴근길에 우연히 들른 절에서 스님께서 이런 말씀을 해주셨답니다. 당신이 지금 이렇게 열심히 사는 이유가 무엇인가요? 진정 당신이 원하는 삶은 무엇인가요? 이 질문이 동현 씨의 삶을 바꾸는 계기가 되었다고 합니다. 때로는 한 번의 질문이 우리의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자신을 등불로 삼고 자신을 의지처로 삼으라. 우리는 종종 다른 사람들의 기준에 맞춰 살아가려 합니다. 하지만 진정한 평화는 자신의 내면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 잠시 멈춰서서 자신의 마음을 들여다보세요. 당신은 지금 어디로 가고 있나요? 그곳은 정말 당신이 가고 싶은 곳인가요? 회사원 미란 씨는 매일 저녁 집으로 돌아와 작은 화분에 물을 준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그저 의무감으로 시작했지만 이제는 그 작은 순간이 하루의 피로를 씻어주는 힐링의 시간이 되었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한순간 한순간이 모여 인생이 된다. 그러므로 매 순간을 소중히 하라. 우리는 종종 큰 변화만을 기다립니다. 하지만 진정한 변화는 작은 순간들의 축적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닐까요? 직장인 승현 씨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승현 씨는 매일 점심시간에 회사 근처 공원을 산책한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혼자 걷는 게 외로웠지만 이제는 그 시간이 자신과의 소중한 대화 시간이 되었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자신과 화해하지 못한 사람은 세상과도 화해할 수 없다. 여러분, 오늘 하루 자신에게 얼마나 많은 미움과 원망의 말을 했나요?
우리는 종종 자신에게 가장 가혹한 재판관이 되곤 합니다. 회사원 정아 씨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정아 씨는 실수할 때마다 자신을 끊임없이 책망했습니다. 어느 날 명상 수업에서 스님께서 이런 말씀을 해주셨답니다. 당신이 가장 사랑하는 사람이 실수를 했다면 어떤 말을 해주고 싶나요? 그 따뜻한 말을 이제는 자신에게 해주세요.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증오는 증오로 멈추지 않고 사랑으로 멈춘다. 이는 나 자신을 향한 증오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신을 향한 사랑이 없다면 어떻게 다른 이를 진정으로 사랑할 수 있을까요? 직장인 민준 씨는 매일 아침 거울을 보며 자신에게 오늘도 잘할 수 있어 라고 말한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어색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이 작은 응원이 하루에 큰 힘이 되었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1000개의 촛불이 하나의 촛불로부터 빛을 얻어도 그 첫 번째 촛불의 빛은 약해지지 않는다. 여러분의 친절과 사랑도 마찬가지입니다. 다른 이에게 나누어 줄수록 더 큰 빛이 됩니다. 회사원 서진 씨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서진 씨는 지하철에서 자리를 양보할 때마다 마음이 불편했습니다. 나도 피곤한데 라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어느 날 자리를 양보받은 할머니께서 건네주신 따뜻한 미소가 서진 씨의 마음을 변화시켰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한순간의 친절이 100년의 기도보다 낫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 잠시 눈을 감고 생각해 보세요. 오늘 하루 나는 어떤 순간에 미소 지었나요? 어떤 순간에 다른 이에게 따뜻함을 전했나요? 직장인 태연 씨는 매일 저녁 일기를 쓴다고 합니다. 특별한 일이 없어도 그날 있었던 작은 일들을 기록한답니다. 시간이 지나 그 일기를 다시 읽어보면 평범했던 날들이 얼마나 소중했는지 깨닫게 된다고 해요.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현재란 미래가 그리워할 과거가 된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일상은 어떤가요? 반복되는 일상이 지루하게 느껴지나요? 하지만 언젠가는 이 평범한 순간들을 그리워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회사원 유진 씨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유진 씨는 매일 아침 알람 소리에 짜증을 냈습니다. 새로운 하루가 시작된다는 것이 괴로웠기 때문입니다. 어느 날 스님께서 이런 말씀을 해주셨답니다. 매일 아침 눈을 뜰 수 있다는 것은 새로운 기회를 얻는 것입니다. 오늘이라는 선물에 감사하세요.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아침은 새로운 시작이며 모든 저녁은 새로운 깨달음이다. 직장인 하은 씨는 퇴근 후 가끔 동네 뒷산에 올라 별을 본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혼자만의 시간이 무서웠지만 이제는 그 고요한 순간이 가장 행복한 시간이 되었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 당신의 마음속에는 어떤 별들이 빛나고 있나요? 걱정이라는 구름에 가려져 있던 희망이라는 별을 발견하셨나요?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당신이 생각하는 대로 당신은 된다. 우리의 생각이 현실이 되는 것을 종종 경험합니다. 부정적인 생각은 부정적인 현실을, 긍정적인 생각은 긍정적인 현실을 만들어내곤 하죠. 직장인 준영 씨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준영 씨는 매일 아침 출근길에 마주치는 노점상 할머니께 항상 웃으며 인사를 했습니다. 어느 날 비가 많이 오는 날, 할머니께서 준영 씨의 우산을 빌려주셨던 것을 잊지 못한다고 하셨답니다. 매일 아침 당신의 미소가 저를 살게 합니다. 오늘은 제가 보답하고 싶었어요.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받는 것은 우리가 주는 것의 메아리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에 보내는 작은 친절은 언젠가 다른 모습으로 우리에게 돌아옵니다. 그것이 웃음일 수도, 따뜻한 말 한마디일 수도, 또는 비 오는 날의 우산일 수도 있습니다. 회사원 소연 씨는 매일 밤 잠들기 전에 감사일기를 쓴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적을 게 없어서 힘들었지만 이제는 하루에 있었던 수많은 감사한 순간들이 보인다고 해요. 아침에 일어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따뜻한 아메리카노를 마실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퇴근 후 가족과 저녁을 먹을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행복은 감사하는 마음에서 시작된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 잠시 멈추어 서서 생각해 보세요. 오늘 하루 당신의 삶에서 감사할 만한 것들은 무엇이 있었나요? 우리는 종종 더 큰 것, 더 좋은 것을 바라며 현재의 소중함을 놓치곤 합니다. 하지만 진정한 행복은 지금 이 순간 우리가 가진 것들의 소중함을 깨닫는 데서 시작됩니다. 직장인 연서 씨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연서 씨는 매일 반복되는 일상이 지루하고 무의미하게 느껴졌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우연히 들른 절에서 스님께서 이런 말씀을 해주셨답니다. 물방울이 바위를 뚫을 수 있는 것은 힘이 아닌 지속성 때문입니다. 당신의 하루하루도 그렇게 쌓여 큰 변화를 만들어낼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시작된다. 여러분, 때로는 우리의 삶이 제자리 걸음을 하는 것처럼 느껴지나요? 하지만 매일 조금씩 앞으로 나아가는 것, 그것이 진정한 진보가 아닐까요? 회사원 도윤 씨는 매일 아침 출근길에 자신만의 작은 의식을 가진다고 합니다. 회사 건물에 들어서기 전 잠시 멈추어 서서 깊은 숨을 세 번 들이쉬고 내쉰답니다. 이 작은 습관이 하루의 스트레스를 줄여준다고 해요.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이 고요해지면 세상이 고요해진다. 직장인 수빈 씨의 이야기도 들려드리겠습니다. 수빈 씨는 업무 스트레스가 심할 때마다 화장실에 가서 혼자 울곤 했습니다. 어느 날 동료가 건넨 한마디가 그의 마음을 울렸답니다. 힘들 때는 힘들다고 말해도 돼요. 우리 모두 그렇게 살아가고 있으니까요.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고통을 인정하는 것이 고통에서 벗어나는 첫걸음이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 당신의 마음속에 있는 고통을 인정해 주세요. 그리고 그 고통도 지나가리라는 것을 알아주세요. 회사원 지훈 씨는 매일 저녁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작은 슈퍼마켓에 들른다고 합니다. 특별히 살 것이 없어도 아저씨와 나누는 짧은 대화가 하루의 피로를 덜어준다고 해요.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만남은 인연이며 모든 인연은 깨달음이다. 우리는 살면서 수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헤어집니다. 때로는 그 만남이 짧은 순간일지라도 우리의 삶에 깊은 의미를 남기곤 하죠. 직장인 하린 씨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하린 씨는 매일 아침 출근길에 필요 이상으로 일찍 나선다고 합니다. 그 여유 시간 동안 동네 골목길을 천천히 걸으며 계절의 변화를 느낀답니다. 봄에는 피어나는 꽃들을, 여름에는 짙어지는 녹음을, 가을에는 물들어가는 단풍을, 겨울에는 하얗게 내리는 눈을 마주하며 걷는 그 시간이 하루 중 가장 행복한 순간이라고 해요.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자연은 최고의 스승이다. 모든 것이 제때에 피어나고 져가듯 당신의 삶도 그러하리라. 여러분, 우리도 자연의 일부입니다. 때로는 화창한 날이 있고 때로는 비가 오는 날이 있듯이 우리의 마음도 그러합니다. 회사원 민서 씨는 매일 점심시간에 혼자 식사를 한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외롭고 쓸쓸했지만 이제는 그 시간이 자신을 돌아보는 소중한 명상의 시간이 되었답니다. 밥을 한 숟가락 떠먹을 때마다 그 맛을 온전히 느끼려 노력해요. 그러다 보면 저도 모르게 마음이 평온해져요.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한순간에 충실한 자는 영원에 충실한 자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호흡은 어떤가요?
마음은 어디에 머물러 있나요? 회사원 윤호 씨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윤호 씨는 매일 밤 잠들기 전에 그날 있었던 일 중 가장 행복했던 순간을 떠올린다고 합니다. 아무리 힘든 하루였어도 반드시 하나의 행복한 순간은 있었다고 해요. 커피 향이 좋았던 순간, 동료와 웃으며 이야기를 나눈 순간, 퇴근길에 마주친 노을이 예뻤던 순간, 이렇게 하루를 마무리하면 내일도 잘 살아갈 수 있을 것 같은 용기가 생겨요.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행복은 마음의 선택이다. 당신이 행복하기로 결심하면 그때부터 행복이 시작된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마음속에는 어떤 행복이 자리 잡고 있나요? 그것이 아주 작은 것일지라도 그것에 감사할 수 있다면 그것이 바로 평화의 시작입니다. 우리는 살면서 수많은 선택의 순간을 맞이합니다. 그리고 그 모든 순간에서 우리는 행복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거창한 것이 아닐 수 있습니다. 따뜻한 차 한 잔을 마시며 잠시 쉬어가는 것, 창밖으로 보이는 하늘을 바라보는 것, 깊은 숨을 한번 들이마시는 것. 회사원 서준 씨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서준 씨는 매일 아침 출근길 지하철에서 헤드폰을 끼고 명상 음악을 듣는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소음 차단용으로 시작했지만 이제는 그 시간이 하루를 시작하는 소중한 의식이 되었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고요함 속에서 진리가 들린다. 여러분, 우리의 일상은 소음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끊임없이 울리는 전화벨 소리, 알림음, 자동차 경적 소리. 하지만 그 속에서도 우리는 작은 고요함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직장인 예린 씨는 매일 저녁 집에 돌아와 작은 향을 피운다고 합니다. 그 향기를 맡으며 오늘 하루 있었던 일들을 천천히 정리한답니다. 향이 피어오르고 사라지는 것을 보면서 내 마음의 걱정도 그렇게 사라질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것은 변화하며 그 변화 속에 평화가 있다. 회사원 태민 씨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태민 씨는 매일 밤 잠들기 전에 창문을 열고 밤하늘을 바라본다고 합니다. 아파트 숲 사이로 보이는 작은 하늘이지만 그 순간만큼은 모든 걱정을 내려놓을 수 있다고 해요. 별들을 보고 있으면 내 고민이 얼마나 작은 것인지 깨닫게 됩니다. 우주의 광대함 앞에서 일상의 스트레스는 마치 안개처럼 사라져요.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우주의 모든 것은 서로 연결되어 있다. 당신의 작은 행복이 세상의 행복이 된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마음은 어디에 머물러 있나요?
과거의 후회에, 미래의 걱정에, 아니면 지금 이 순간의 평화로움에? 직장인 혜원 씨는 매일 아침 출근길에 자신만의 작은 게임을 한다고 합니다. 마주치는 사람들의 얼굴에서 행복한 표정을 찾는 것이죠. 처음에는 모두가 불행해 보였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작은 미소, 따뜻한 눈빛들이 보이기 시작했죠. 그러다 보니 저도 모르게 미소 짓고 있더라고요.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당신이 찾는 것이 당신의 눈에 보인다. 우리는 종종 부정적인 것들만 보려 합니다. 실수와 실패, 불운과 불행. 하지만 우리가 마음의 눈을 조금만 달리 뜨면 같은 상황 속에서도 다른 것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회사원 준호 씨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준호 씨는 매일 저녁 퇴근 후 집 근처 공원 벤치에 잠시 앉아 있다고 합니다. 아무 생각 없이 그저 앉아 있기만 해도 마음이 차분해진다고 해요. 처음에는 시간 낭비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이제는 이 시간이 있어야 하루를 마무리할 수 있어요. 마치 컴퓨터를 재부팅하는 것처럼 이 시간이 저를 새롭게 만들어줘요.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쉼도 삶의 일부다. 쉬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말라. 여러분, 우리는 종종 쉬는 것을 게으름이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진정한 쉼은 다시 시작할 수 있는 힘을 줍니다. 직장인 지은 씨는 매주 일요일 저녁이면 우울해진다고 합니다. 다가올 한 주가 두렵고 막막하게 느껴지기 때문이죠. 그러던 어느 날 스님께서 이런 말씀을 해주셨답니다. 마치 구름이 걷히면 햇살이 비추듯 모든 우울함도 지나가리라. 다만 지금 이 순간 당신의 감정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세요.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감정은 손님과 같다. 잠시 머물다 떠나게 하라. 우리는 종종 부정적인 감정들을 억누르려 합니다. 하지만 그것도 우리의 일부입니다. 그것을 인정하고 받아들일 때 오히려 그 감정은 더 쉽게 지나갈 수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 오늘 하루 동안 마음속에 쌓아두었던 모든 것들을 천천히 내려놓으세요. 걱정도, 불안도, 피로도 모두 내려놓으세요. 지금 이 순간, 그저 평화롭게 숨을 쉬며 자신의 존재를 느껴보세요. 여러분은 그 자체로 충분히 아름답고 소중한 존재입니다. 직장인 주연 씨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주연 씨는 매일 아침 거울을 보며 자신에게 오늘도 잘 살아낼 거야 라고 말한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쑥스러웠지만 이제는 이 작은 의식이 하루를 살아갈 용기를 준다고 해요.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자신을 사랑하는 법을 배우면 세상을 사랑하는 법도 알게 된다. 여러분, 우리는 종종 자신을 너무 혹독하게 대합니다. 실수를 용납하지 않고 완벽함만을 요구하죠. 하지만 그런 태도가 우리를 더 성장하게 할까요? 회사원 다은 씨는 매일 퇴근 후 집에 돌아와 작은 식물들에게 물을 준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그저 의무감으로 시작했지만 이제는 그 생명들과 대화를 나누는 시간이 되었답니다. 오늘도 잘 자랐구나. 넌 참 잘하고 있어. 식물들에게 건네는 이 말이 실은 자신에게 하는 말이었다는 걸 깨달았다고 해요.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생명은 서로 연결되어 있다. 한 생명을 돌보는 것이 곧 자신을 돌보는 것이다. 직장인 성민 씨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성민 씨는 매일 저녁 집으로 돌아오는 버스 안에서 그날 있었던 좋은 일 세 가지를 떠올린다고 합니다. 버스 창밖으로 보이는 저녁 노을이 예뻤다. 동료가 커피를 건네주며 건넨 따뜻한 미소가 기뻤다. 점심시간에 먹은 김치찌개의 맛있는 향이 좋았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행복은 멀리 있지 않다. 바로 당신의 일상 속에 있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하루 속에서 어떤 행복들이 숨어 있었나요? 너무 작아서, 너무 당연해서 지나쳤던 행복들은 무엇이었나요? 회사원 민지 씨는 매일 아침 출근길에 마주치는 경비 아저씨께 꼭 인사를 드린다고 합니다. 어느 날은 아저씨께서 감기에 걸리셨다는 것을 알게 되어 따뜻한 차를 한 잔 건네드렸답니다. 제가 드린 건 작은 차 한 잔이었는데 아저씨께서 주신 미소는 제 하루를 환하게 밝혀주었어요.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작은 친절이 큰 행복이 된다. 우리가 나누는 작은 친절, 잠깐의 미소, 짧은 인사, 이런 것들이 모여 세상을 더 따뜻하게 만듭니다. 직장인 현우 씨는 매일 저녁 집에 돌아와 촛불을 하나 켠다고 합니다. 그 작은 불빛을 바라보며 하루를 정리하는 시간을 가진답니다. 촛불이 흔들리듯 우리의 마음도 흔들립니다. 하지만 촛불이 다시 고요해지듯 우리의 마음도 결국은 평화를 찾게 되죠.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이 흔들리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것은 당신이 살아있다는 증거다. 여러분, 우리의 마음이 흔들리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때로는 기쁨으로, 때로는 슬픔으로 흔들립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살아있다는 증거이며 우리가 성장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이제 여러분, 깊은 숨을 한번 들이마셔 보세요. 그리고 천천히 내쉬면서 오늘 하루 동안의 모든 감정들을 바라보세요. 기쁨도, 슬픔도, 분노도, 불안도 모든 감정들을 있는 그대로 인정하고 받아들여 주세요. 이제 마지막으로 한 분의 이야기를 더 들려드리겠습니다. 직장인 은혜 씨의 이야기입니다. 은혜 씨는 매일 밤 잠들기 전 창가에 서서 하늘을 바라본다고 합니다. 같은 하늘이지만 매일 다른 모습이에요. 때로는 구름이 가득하고, 때로는 달이 밝고, 때로는 깜깜하죠. 우리의 인생도 그런 것 같아요. 매일이 다르지만 그래서 더 아름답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것은 변합니다. 그것이 인생의 진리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마음은 어떤 모습인가요? 구름 낀 하늘처럼 흐린가요? 아니면 달빛처럼 은은한가요? 어떤 모습이든 그것이 바로 지금 이 순간의 여러분입니다. 그리고 그 모습 그대로 충분히 아름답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당신이 찾는 모든 답은 당신의 마음속에 있다. 단지 그것을 발견할 수 있는 고요함이 필요할 뿐이다. 이제 여러분, 오늘 하루를 마무리하며 마지막으로 깊은 숨을 한번 들이마셔 보세요. 숨을 들이쉬면서 지금 이 순간의 평화로움을 느껴보세요. 숨을 내쉬면서 모든 걱정과 불안을 놓아주세요. 당신의 하루가 평화로움으로 가득하기를, 당신의 마음에 부처님의 자비로운 빛이 가득하기를, 당신의 삶의 작은 행복들이 가득하기를, 부처님의 자비로운 빛이 항상 당신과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좋은 밤 되세요. 감사합니다. 나무아미타불.